아이디 혹부리 연계님이 입장하셨습니다.
들어왔다! 전국의 천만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엊그제가 바로 개천절이었습니다. 개천절. 단군 할아버지가 고조선을 세웠다는 개천절, 하늘이 열린 Open the sky! 네, 오늘은 최국TV 개천절 바로 진행 특집으로 시작합니다. Let's go! 최국 신화. 아주 먼 옛날 환웅은 삼천 명의 무리를 이끌고 인간 세상에 내려옵니다. 그때 곰과 호랑이가 환웅을 찾아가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곰, 곰, 곰.
네, 역시 곰은 곰, 곰, 곰 하고 울었습니다. 환웅은 곰과 호랑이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사람이 되고 싶으면 백 일 동안 나는 쑥과 마늘을 먹어라. 그렇게 해서 곰과 호랑이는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기 시작합니다. 쑥도 먹고 마늘도 먹고 아주 꼭꼭 씹어먹는 곰. 곰은 묵묵히 백 일 동안 쑥과 마늘을 먹습니다. 은채야, 고맙다. 하지만 곰은 곰곰이 생각합니다. 아, 내가 쑥과 마늘을 먹고 있지만 맞다, 나 옛날에는 육식동물이었지? 라는 생각에 삼겹살에 쑥을 싸서 먹습니다. 마늘도 넣고, 마늘 넣어야지, 마늘. 네, 마늘 넣고 삼겹살에 <laughs> 먹습니다. 아주 꼭꼭 씹어 먹는 곰. 드디어 백 일이 지나고 드디어 곰은 사람이 될 줄 알았는데 개가 됩니다. 이게 웬일이야? 개가 됐습니다. 너무나 억울한 나머지 눈물을 흘리고 있는 반개 반곰 곰개. 아, 최국 신화! 아우, 개천절을 맞이해서 아우! 우! 예, 여러분들 달풍선 좀 팍팍 좀 쏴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우,
안녕하세요.
아, 또 왜 그래? 빨리 가. 뭐 하잖아요.
야, 국아.
아,
야, 뭐 일자리 같은 거 없냐? 좀 소개 좀 해주라.
아, 정말 진짜.
어?
어차피 우리가 지금 사업을 좀 확장하려고 하거든? 이 최국티비가 리포터를 하나 필요로 하는데, 어, 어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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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거라도 한번 해볼래?
오! 진짜?
내가 달, 달풍선 한 삼십 퍼센트 띄워줄게, 그럼.
어! 오! 오! 고마워, 고마워.
할 수 있겠어?
어! 오!
이게 쉬운 게 아니야, 리포터가.
어.
아야, 아야요, 오요, 우유 해봐.
이게 뭔 냄새냐, 너, 씨.
아야요, 오요, 우유.
아야, 오요, 오유.
가기야, 거기요, 고교, 구교.
가갸, 고교, 고교, 고교.
오, 가능성 있는데?
합격이야! 합격했어! 나 처음으로 합격했어.
우리는, 우리는 이런 발음을 필요로 했어.
오, 고마워, 고마워.
자, 여러분, 이거, 이걸 가지고, 어?
예, 알았어.
재밌게 뭐든 해봐, 알았어?
알았어, 나 합격했다. 고맙다.
할 수 있겠지, 형?
예.
자!
최정태 리포터 갑니다.
나가, 나가, 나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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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지금 가겠습니다.
알았어, 빨리 가. 아, 네, 그렇습니다.
오.
제, 아, 잠깐, 잠깐, 나와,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와!
아, 아, 불안해. 아, 아무리 생각해도 불안해.
왜?
야, 너, 너 같이 가, 같이 가.
엠씨, 왜?
가서, 같이 더블, 더블 엠씨로.
아, 이, 잘하나. 아, 빨리 와.
그렇습니다. 최국TV, 아, 야심차게 저희가 최초로 리포터를 채용을 했습니다. 그만큼 최국티비가 잘 나간다는 그런 의미겠죠. 자, 과연 우리 정태영과 은채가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여러분 기대를 해주시면서 오늘 특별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게스트는 바로 옛날 가요계 악동, 가요 프로그램보다 경찰서에서 좀 더 많이 봤던 그 가요계 악동 디제이 디오씨, 디제이 디오씨를 너무나 닮고 싶어하는 연신내 프로젝트 그룹 소개합니다. 디제이 디오씨 씨씨티비에 다 찍혔어!
반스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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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스미.
네, 나오세요, 나오세요, 알았어요. 뭘 하려고 하지 마, 그렇게. 자, 아, 그렇다면 뭐, 일단은, 자, 과연 우리 리포터로 나가 있는 최정태 리포터 과연 어떻게 멋진 모습을 보여주겠는지 한번 불러볼까요?
우와.
자, 현장에 나가 있는 최정태 리포터 나와주세요!
네! 자, 그럼 말이죠. 우리 최국TV, 예, 시민들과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인터뷰, 인터뷰 좋아, 인터뷰 좋아.
자, 그럼, 어, 여기 시민들이 계시네요.
아니, 남녀를 찍어야지.
네, 자, 안녕하십니까.
아, 남남을 찍.
최국티비에서 나왔습니다. 예, 최국TV 많이 시청하고 계십니까?
아, 예. 요즘 최국TV 집에 가면 그냥 아주 재방송만 너무 난리가 나죠.
오, 대박, 대박, 대박.
와, 아, 아주 재밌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네.
에이, 진짜, 에이, 이렇게 하면 되나요?
아, 뒤에를 빼야지. 네가 섭외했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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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
아, 어떻게, 아.
아, 저 정도야? 야, 어떻게 해.
안 돼, 야, 야, 야. 왜, 왜, 왜? 야, 니네가 아, 분위기 좀 띄워봐, 빨리. 안 돼. 야, 지금 장난 아니야, 지금.
아,
야, 방송국 망하게 생겼어, 저 형 때문에. 아, 진짜.
기다려, 기다려.
야, 화이팅! 화이팅!
믿어, 믿어, 믿어.
자, 여러분, 아, 이제, 아우, 대단합니다, 이제. 어, 우리 정태영이 이거, 여기까지는 다 작전이었어요. 우리가, 우리 지금 씨씨티비에 다 찍혔네. 얘네가 나가면 이제 끝나는 겁니다, 여러분. 자, 최국TV 기대의 끈을 놓지 마시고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현장 나와주세요!
예.
아, 진짜.
아!
좋아, 좋아.
예, 여러분들, 오래, 예, 오래 기다렸습니다.
리포터 하나 시작하니.
연신내 프로젝트 그룹입니다.
어, 예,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오, 사람 많이, 역시, 역시, 어, 보셨죠? 막, 사람들 막 모이지 않습니까? 컴퓨터처럼?
자, 그럼, 예, 그, 이 연신내 프로젝트 그룹이죠.
역시, 좋아.
장안의 화제, 디테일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화제예요. 예, 어떤 디테일송? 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러분 보이시, 보이십니까? 지금 저희 집 앞에 지금 삼천 명이 모였습니다.
이제 시작할 디테일송은 이등병의 편지입니다.
예. 자, 이등병의 편지인데, 그게 아주 디테일한 거예요. 예, 뭔 말인지 알지?
뭔 말인지 알지는.
자, 화이팅!
어차피 잘 들어가지도 않는 집 떠나와. 케이티엑스 타고 싶은데 돈이 사천 원 모자라가지고 어쩔 수 없이 무궁화호 열차 타고 북한이랑 제일 가까운 훈련소로 가는 날
어, 박수 나온다, 박수.
부모님께 실수로 두 번 근절하고 인터컴은 안 열려서 내려가서 끈으로 올려야 열리는 대문 밖을 나설 때 가슴 속엔 무엇인가.
좋아, 좋아, 박, 좋아, 분위기 좋아.
아, 미숙이 거의 다 꼬셨는데 영장 나와가지고 어떤 그런 아쉬움이 남지만 불안 포기 젊은 친구 얼굴 모든 것이. 어? 그 신발 새로 산 거예요? 네, 새롭다. 이제 다시. 두 분 결혼하실 거예요? 예, 이제 결혼하면 행복 끝 불행 시작이다. 젊은 날에 저는 저렇게 생긴 여자친구랑 진짜 결혼하는 게 꿈이요.
아, 좋아. 아, 야, 립서비스, 립서비스. 아, 좋아. 좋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한 개다, 한 개다, 한 개다, 한 개다.
보고 싶어.
그래서 제가 앵콜이라고 할 줄 알고.
전곡 더 해주시면.
엄마.
어머, 어떡해.
엄마다. 안 돼. 엄마 저기 왜 있냐고. 엄마. 난 없는 거야, 난 없는 거야, 난 없는 거야.
여기가 장례식장이야? 어? 구조한다고 십만 원 가져간 거 갖고 와. 어딨어?
아니,
갖고 와, 얼른!
이게 내가 갈라 그랬는데 이상하지? 그 삼 일 만에 부활하셨대.
말이 되는 소리래, 말이. 집에 가, 그냥 가, 가. 아주 그냥 너 때문에 골치 아파 죽겠어, 그냥. 아주 주저앉겠어, 그냥. 좀 가.
오지마, 오지마.
반상회에서 니들 얘기 나왔어. 니네 엄마가 뭐라 그런 줄 알아?
뭐라고 그랬어요?
그냥 우시더라.
아니, 거기서 울어 왜?
어? 진짜, 한심해서 진짜. 같은 것들끼리 모여가지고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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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뭐야, 아주 부끄럽지도 않아. 그냥 가, 가, 얼른 가. 어? 그냥 한 번만 더 올려봐, 그냥. 어? 가, 가, 가.
엄마, 엄마 클럽 좋아해요?
가, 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나 너는 아빠한테 잘 거야.
엄마, 우리가 싫어하는 거야.
따라와.